네.
좋았어.
자,
영차.
오.
나도 그거 생각했어. 미안해.
얘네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좋았어.
영차.
영차.
아.
여기만 모르는 거 같네.
아이고 지니, 아이고 지니님.
<laughs> 지니님, 아이고 지.
내가 조만간 얘네 때릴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고.
쟁쟁.
지니.
리군입니다. 와.
예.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또 만났어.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 <laughs> 너무 자주 보네.
우리 요새 너무 자주 보네요.
자, 오늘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라스트 원
아! Last one.
오.
예요. 자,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우리가 해봤잖아. 두 개나 해봤잖아요.
그쵸.
네.
근데 요번 게임은 이제 one card를 조금 변형시킨.
음.
오!
그래서 어쨌든 끝까지 살아남는 일 인이 되어야 한다.
One card. Good.
이번엔 진짜 내가 일 등 가능할까?
아, 그럼 가능하지.
어, 진짜?
내가 밀어줄게.
진짜? 여기서 맨날 배신하고
<laughs> 아니, 아니.
어.
옆에서 이기고.
맨날, 맨날이라니. 한 번인데. 우리 이러지 말자. <laughs> 아, 오늘 너무
<laughs>
쟁.
과대하게.
아,
어?
쟁아, 오늘도 팀전이야.
오늘
어,
아,
또 이렇게
오늘도 팀전이야.
아, 아, 이렇게요?
팀전이네. 아, 또르르
우리는 절대 개인전을 할 수가 없어.
아, 뭐 어디, 어떻게 이렇게 팀 된 거야
또르르.
아, 벌써 된 거야?
지금?
아니 아니야
벌써 이렇게. 어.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서운할 뻔했잖아.
동맹, 다 같이 동맹.
음, 띠용.
<laughs> 알겠지?
우리 모두 평화.
어.
그런 게 어딨어.
World of Peace.
그 마지막 한 사람만 이기는 거라니까.
그리만 나 혼자 살아남고.
아니, 게임이 last one이야.
Last one이야.
<laughs> 자.
자, 요거는 뭐 그러고 팀을 먹을 겨를이 없어.
맞아.
아, 오케이
그냥
음,
오케이.
그냥 후다다다 끝나는 게임이라서.
기대된다.
오케이.
네.
좋았어.
자,
영차.
오.
나도 그거 생각했어.
자 일단 <laughs>
나는 <laughs> 얘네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미안해. 이거 좋았어.
<laughs>
영차.
영차.
아, 어.
여기만 모르는 거 같네.
아이고 지니, 아이고 지니님.
<laughs> 지니님, 아이고 지.
내가 조만간 얘네 때릴 거야. <laughs>
이, 삼, 사, 오. 자, 다섯 장은 손에 들 거야.
네.
손에.
자, 그리고 일곱 장은 자, 자기 앞에 둘 거야.
오. 음, 느낌 좋아.
삼, 사, 오, 육, 칠.
음.
내 앞에.
자, 중요한 거, 내 피가 다 달면 죽는다.
음.
죽는다.
끝! 일단 이렇게 딱 하고, 자, 일단 우리가 one card 기준이라고 그랬잖아.
음.
차례가 되면은 요 앞에 보이는 색깔이나 여기 있는 글자가 똑같은 거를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이렇게 같은 색깔 내려놓을 수 있고,
음.
음.
아, 오케이.
음.
또는 같은 글자 뭐 에이알,
음.
아,
에이알 이렇게 내려놓을 수가 있다
음.
오케이.
라는 것이고, 내려놓으면 내려놓으면서 그 카드의 행동을 하는 거야. 자, 에이알 어떻게 했어요?
음.
오른쪽 사람한테 두 방 때린다. 자, 두 방
아.
빠방!
맞으면 어떻게 했어요? 요거 두 방, 두 개가 털리겠죠?
오픈.
이거 두 개, 이거를 두 개를 털리는데 얘를 내 손으로 가져오는 거야.
음.
어,
아.
아, 재밌다.
그치? 재밌지? 어,
음.
오.
손으로 가져오는 거야.
음.
아프니까 강해진다.
음, 아픈 만큼 강해진다.
괜찮네, 괜찮네,
<laughs> 아, 괜찮지?
어,
괜찮네.
어.
자, 뭐 이거는 둘 중 하나 골라봐. 뭐 때린다.
오.
아.
뭐 그런 거고. 자, 역시 여기에서도 아이템이 있겠지.
음.
이게
음.
음.
내가 어 뭐냐 조끼나 이런 것들 가지고 있다 라고 한다면 막을 수가 있어.
음.
근데 이 사람이 연두색으로 쐈으면 난 연두색으로 막아요.
음.
음, 연두색 조끼.
음.
아.
연두색 조끼.
뭐
음,
내가 노란색
음.
헬멧이든 이런 거?
조끼로 연두색 못 막는다.
음.
아.
아, 그런 게 있구나.
하지만 이 사람이 이제 노란색으로 쐈으면 나는 노란색으로 막을 수 있지.
음, 음,
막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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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이럴 경우 한 개?
음. 어, 이런 경우, 어, 하나를 막아주는 거지.
음, 두 개
하늘만.
음.
중에 방패가
아.
이거는 이제 일, 참고로 얘는 내 왼쪽으로 두 번째 사람.
하나니까.
음.
아.
어, 내 기준으로 진이를 쏜다.
음.
음,
그리고 요거를 내가 냈으면, 요거를, 요거는 이제 하나를 마주, 막아준다.
음, 음,
그 둘 중에서. 그리고 참고로 요런 조끼나 헬멧은 보여주기만 하면 돼. 자,
음.
아.
아, 쓰는 건 아니고?
보여주고 다시 손으로 가져오면 돼. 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좋네.
자, 그런 거지고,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여기서 더미로 소, 손으로 가져온다.
음흠.
요 전체 더미에서 내, 내
오케이.
음,
더미 말고 아무나 쏠 수 있다.
오케이.
자, 에너지 드링크. 자, 요거는, 음, 여기서 하나를 일로 채울 수 있다. 더미로. 음, 체력
아, 피 채우는
아. 피
더미로 피 채우는
거구나, 이게.
채우기.
거.
좋네.
오케이.
오케이.
어,
회색은 조커예요. 그래서 회색은 아무 색깔로나 쓸 수 있어.
어. 아, 아, 좋은 거구나.
그리고 누군가가 회색으로 썼다? 그럼 내가 아무 색깔로나 막을 수 있어.
음, 오히려.
아.
오, 좋아,
아.
음, 그리고 누군가 회색 위에는 아무 색깔로나 들어갈 수
좋아.
음.
있다.
음.
끝입니다.
Yes.
그래서 마지막 한 명이 남으면 게임 끝.
오케이.
이거 누구부터야?
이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
오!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하!
와! Let's go.
미안해, 낼게 이거밖에 없어.
어, 그 누구야?
Left two shot.
근데 진짜 이거밖에 없어.
Left.
덩덩.
아, 막을 거 없어?
어.
없어, 없어. 너 애니라는 카드 알지? 아무, 아무 때리는 거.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애니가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일으켜.
용서해줘. 용서해줘. 안 돼!
챙챙일 수 있어. <laughs> 파랑 되니까 투척할게요. 수류탄.
우와.
어, 뭐야. 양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
아.
음.
방씩.
와.
아, 주거니 받고
이제 잠깐, 와.
아.
됐잖아.
음.
하.
세상에. 어, 근데 나 왜 다 이런 거만 나.
자.
낼 게 없어? 벌써?
자기 체력에서 뽑는 거예요. 내가 낼 게 없어도 체력이 단다.
어머나.
음.
아.
음, 조끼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조끼.
얘는 능, 능력이 없이?
음, 능력 없이.
음.
어. 어, 이렇게 팔, 이렇게 없다고? 탈 것이라서 left jump 너 하지 말고.
오. 아니.
음.
오.
바로 내 차례다.
<laughs>
아니야, 근데 나한테 오히려 좋을 수 있어.
파랑이 없을
음, 음.
아, 그치?
수 있었지.
그치, 그치, 그치.
탈 것도 없을 수도 있고.
너 아직도 없어?
아, 왜?
<laughs> 아, 진짜?
왜 나한테 그래? 아, 참네.
어, 예.
아, 나 아직도 없어. 큰일 났네.
뭔 일이야?
아, 진짜?
음.
어, 색깔 바꾼다.
<laughs> 탈 것.
어, 탈 거, 어, 탈 것 하고 멀리 날아가네.
너. <laughs> 아, 좋은
와!
아.
게 아니야.
어, 좋아, 좋아.
<laughs> 아, 좋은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런 건가?
자, 그러면, 어, 나는,
뭐지?
손에 털어야 이긴다고.
자, 에스엠지
에스엠지?
오, 공격이다.
나왔어.
양, 오월? 오, 오, 오월?
누구야?
어, 이거는, 음,
나 벌써 채, 네 장이나 가져왔어.
아, 나도 먹었어. 나도 공격도 당했어. 저 공격도 당하고 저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
어, 별로 이렇게 다 어필이 되지
어, 어필이
아,
않는다. 그냥 너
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먹, 너 맞아.
아니,
너 맞아.
아, 어, 고마워.
응, 나 맞는데.
<laughs>
방어할 수 있어.
그래요.
바,
어, 없어요.
어,
없어?
응.
없어.
있는 게 없네, 여기.
아, 저 아예 없어요, 지금.
<laughs>
낼 수 있는 게.
응, 응.
나는 지금 진짜 많이 다쳐서 이거 채우기.
아, 진짜. 어, 체력이.
여기서 열로 옮기는 거
음.
맞아.
맞지?
음흠.
채웠어?
응.
나도 얘기.
어, 어, 그, 보면 안 돼.
나 정말 낼게.
거기 뭐 있는지.
아니, 몇 장 남았는지 본 거예요.
음.
내가 뭐라 했지? 애니는 뭐라고?
너. <laughs> 애니는 챙이다.
나, 막을 거야.
애니는 챙챙이다. <laughs> 아, 오, 좋아, 좋아.
아, 저, 저, 화면에 보여줘.
뭐, 뭐 보여줘.
헬멧도, 헬멧도.
헬멧이 있다.
어, 애니랑 확인했는데, 어, 엄청 좋잖아.
자, 한 방을 때렸는데 두 방을 막을 수 있다.
오, 오케이.
나 자꾸 때리지 마.
음.
안 때렸어.
자, 저는
아, 오케이.
때린 게 없잖아.
뭐야? 탈 것.
오,
붕,
오,
부릉부릉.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붕, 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탔다.
<clears throat> 나,
그럼 나는
잘
나 도주 중.
한, 나는 하나 먹어야 돼.
<laughs> 붕.
My turn. 없네. <laughs> 미안해.
오, 뭐야.
이야,
왼쪽으로 두 방.
미안해.
와!
미안해, 지니님.
야!
이야.
미안해, 지니님.
아,
야, 강력하다.
에프에이치니 이어줘.
전쟁이야, 전쟁이야.
강력한 일격을 날렸어.
전쟁이야.
아니야, 아니야. 전쟁 아니야. 평화야, 평화.
전쟁이야, 전쟁.
World of Peace.
일단은 내가 기, 이거 낼게.
음. 음.
블루 존.
아, 블루 존!
우와!
뭐야?
자, 이거 볼까?
자, 초록색 카드 색깔 아무거나 보여주기만 하면은 이걸 피할 수 있는데, 이걸 보여주지 못한 사람은 한 방 맞아야 돼.
오,
오.
초록색.
그러면,
나는 없어.
나도 초록색.
보여줘.
두두둥.
음.
오,
어, 뭐 저거 만능이야.
<clears throat> 헬멧 야무, 야무지게 쓰는 헬멧
계속, 계속 쓰네?
어.
계속.
그럼, 그럼, 그럼.
전가요? 네,
<clears throat> 아, 나
음.
저는 네.
되게 무서워.
또 부릉.
뭐야. 아, 또 탈 것.
여기, 여기
아!
<laughs> 또 부릉.
왜 또 탈
도망가.
또 부릉.
것이야!
나 없어 진짜.
뭘 좀 해.
아,
아, 하고 싶은데
<laughs>
하필이면.
껴주세요.
아, 큰일 났네.
하고 싶은데 진짜 없어요 저.
야, 이거 큰일 났네.
나 왜 부릉이밖에 없냐 진짜.
챙챙 차례야. 그 헬멧 낼 수도 있어?
응.
알아, 안 되게.
아, 일부러
응, 헬멧 낼 수도
안
안 내는 거야?
있지.
되게 무서워서.
아, 일부러 안 내고.
그래, 일단 내본다.
어, 헬멧 냈어.
아.
헬멧을 냈어?
야, 이제 마음 놓고 공격을 할 수 있겠네.
아하하하하.
헬멧을 냈어?
<laughs>
<laughs> 네가? <laughs> 이러면서 내가 저 나도 헬멧.
아,
아, 헬멧을
음.
다 같이 엘베,
냈어.
아, 어, 이거
엘베 턴다.
음.
뭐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은,
누구보다 먼저 때리는 게 중요하지.
이거라도 내, 내서
어,
음,
털어야 돼.
좋아.
맞아.
어, 카드 엄청 많아.
그러면은, 어, 저도 부릉.
부릉부릉.
어, 뭔, 뭔
<laughs>
<laughs> 또, 또 부릉.
차 혼자 다 갖고, 있- 무슨 중고차 딜러야?
혹시 딜러야?
나 몰라. 그러니까 저한테 다 이것만 들어갔어요.
<laughs>
부릉.
아, 웃겨.
어떡해.
어떡하지?
자, 나 회복.
회복?
아, 회복.
음.
꿀꺽, 꿀꺽, 꿀꺽.
와.
부럽다.
나 한다.
아하.
나 한다.
아직 안 했어?
어.
부릉.
회복.
어, 노랑 회복.
오.
이 회복 타임인가, 지금?
지니.
블루
또, 와.
아, 블루 존.
존! 노란색
아!
아, 노란색 카드 난
야.
보여주거나
저 있어요.
있지.
있지.
예.
아.
하!
호예.
<laughs>
다 있네.
여기는 블루 존만 있고 여긴 탈 것만 있는 거 아니야?
오.
음.
그러면 낸 김에 그럼 나 이거 보급해서 한 장
어, 보급.
오,
가져갈게요.
어, 손으로, 맞아.
오, 좋다,
부럽다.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휴.
어, 그럼 나도 낸 김에 이렇게 에스지.
낸 김에.
냉기, 이게 뭐야? 두 대, 두 방.
두 방. 챙챙 두 방.
챙둘.
쟁이 아직 피 많아.
빵빵! 두 장. 어,
오, 이게 피 왜 이렇게 많아?
피 되게 많아. 왜
나 한다.
피 많다.
이렇게 많지?
응.
아, 근데, 어, 맞, 맞은 게 없어.
회복을 많이 했나 보다.
어.
양쪽 두 척!
어!
오.
이런.
아까 저거 아팠는데.
뿡!
맞아야 돼.
맞아, 맞아.
오, 이거 긴장된다.
자, 챙아.
아니, 아니야. 우리, 우리 평화롭게.
응.
<laughs> 라이트.
아! 아!
야, 두 방.
두 대.
오예.
나한테 왜 그래?
와.
바닥에 보이기 시작했어.
근데 피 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잠깐만, 근데 내 차례인가?
아, 이거 지금 다들 둘둘둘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자, 나야?
삼이야. 어, 박빙이야.
어.
보급.
두 장밖에 안 남았어, 나.
보급이라고 이 상황에서?
나 두 장밖에 안 남았네.
보급.
아, 네, 내 이렇게 이거밖에 없어.
나 진짜 큰일 났다.
미안해, 리군.
뭐야?
미안해, 리본.
아, 리군, 리군 두 방.
리본 두 방.
퓨!
어, 한 방만 맞아.
오.
한 방만.
한 방 남았다.
한 방. 네.
자, 응.
나는 못하니까 하나 가져갈게.
아, 오, 다들 지금 피가 다
음.
네.
간당간당하네.
자, 그러면 저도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누구? 나?
예, 당신이요. Let's go, 빵!
아!
없어.
Let's go, let's go!
와!
피 되게 많아, 엄당고.
<laughs> 근데 피가 너무 많아요, 진짜.
어, 카드도 너무 많아. 우리들 다.
어, 피
두 장. 아니, 저 한, 한 번에 공격하려고 지금
아.
많지 않아.
모으고 있는 것 같아.
해봐, 해봐.
많지 않아. 자, 나 회복.
무서워.
오.
아,
오.
자, 아무거나 낼 수 있어, 이제.
회색이니까 아무거나 할 수 있구나.
아, 아무거나 한다고?
조커 카드.
음, 음.
어, 나도 회복 좀 하자. <laughs>
아무거나 한다고?
조커 카드. Let's go.
미안해.
뭐야?
양옆.
아!
<laughs>
투척!
안 돼!
오, 오, 어떡해.
헬멧이 없구나. 어떡해.
어, 마지막이, 마지막.
어.
미안해.
한 대만 더
나
이제 지니
맞으면 죽어.
무서워.
턴이야.
안 돼!
뭐야?
<laughs>
라이트 두 방!
두 방! 빵빵!
따다.
빵!
<laughs>
와!
오, 이 와중에?
와, 보인다, 보인다,
와, 이제
이 와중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대박이다.
지금 둘 다 딸피야, 지금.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와.
한 방씩만 맞으면 죽는다.
자, 이제 저, 자, 이제 저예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부릉.
어, 뭐하니?
<laughs> 부릉.
음.
부릉부릉!
어, 잘도 다니네.
부릉, 부릉. <laughs> 진짜.
어, 근데 왔더니 블루 존이야.
와.
빨간색.
블루 존! 빨간색! 보여줘.
<laughs> 네.
여기 화면에, 화면에 보여줘. 아, 다 있네.
아, 다 있지.
그럼.
오케이.
다 있어.
오, 다행이다.
애니?
애니? 애니는? <laughs>
너 곧, 너도 곧 죽어.
어, 너도 곧 죽는데.
<laughs>
진이요.
지니!
미안해!
아진이.
빨간색 공격!
없어? 빨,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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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니 죽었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지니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가.
내가 원하는 거?
어, 원하는 거.
아, 우와.
오.
이거 방탄이야.
오, 잠깐만.
조끼 가져와줘, 조끼.
너무 피가 하나도 없잖아.
고민 고민하지 마.
이거 할게.
어.
제 차례입니다.
오케이.
저는 한번
뭐야?
빵야!
누구? 나야?
레프트 두 방!
두 방.
나?
와.
빵! 빵!
Wow.
레프트가 나야?
예!
어.
Yes.
아이.
있, 아니, 방탄 있을 것 같아. 아, 오.
아,
오! 왜,
와!
와!
왜, 왜? 왜?
다, 죽- 다 죽었어, 나 지금.
카드가 저렇게 많은데?
와, 다 죽어가고 있어.
대박.
일단 항공 차례야.
잠깐만, 내, 내가 지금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이,
어?
두 칸!
빵빵!
빠방!
아, 끝. 저, 저 터졌어요.
와! 사단 정조.
어, 근데 마지막 카드가 이거였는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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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네.
자, 자, 오, 좋아.
어, 잠깐, 나 너무 무서워.
요거.
잠깐만, 나 이겨야 되는데.
자, 그러면 다시 나네. 아, 아니, 아니, 챙챙이네.
내 차례지.
챙챙, 챙챙.
죽었어.
자, 챙챙.
이거밖에 될 게 없어.
자, 이제 둘만 남았기 때문에 모든 공격은 다 상대방을 향해.
아, 그쵸, 그쵸.
짠!
오!
공격!
한 발 빵!
빵!
회색이네.
아무거나.
아이코 회색이네.
아! 아이쿠, 저런.
아이코 회색이네.
큰일 났네.
이번에 난 노란색! 빵!
과연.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있어.
뭐가 있어?
진짜?
없어.
아, 뭐야!
예!
와! 어, 와.
<laughs>
와!
배틀그라운드 라스트 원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왜 갑자기 사람이
삐!
나 그냥 동상하면 안 돼?
어.
이렇게?
자, 우리 빨리 하자. 음.
나.
자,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라스트 원 게임을 해봤어요. 자, 여러분들도 우리 게임 게임 한번 재밌게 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안녕. 이게 뭐야? <laughs> 너 탕탕. <laughs>